여기 한 일반인이 있다. 이 남성의 목표는 유튜버로 구독자를 쌓은 뒤 BJ로 진화하는 것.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음악, 도전, 먹방, 여행, 자동차, 애니 등등 수많은 분야를 올려봤지만 그 어느 것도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지 못했다. 아, 이대로 망해버리는 것인가. 더 이상 무엇을 올려야 할지 감조차 잡히지 않는다. 비제이들이 인지도를 쌓는 데는 이에서 삼 년의 시간이 걸린다. 당장 구독자도 모이지 않는 판국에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다. 우선 방송을 데뷔하자. 지금부터 일반인의 bj 되기 똥꼬쇼가 시작된다. 우선 다른 방송에 나가 모기짓으로 스타터팩을 지원받으며 시청자 선호도를 조사하기로 했다. 우선 이 남성이 생각하는 것은 네 가지였다. 그래서 딱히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이 남성은 몸으로 때우기 위해 전기면도기로 첫 방송을 데뷔한다. 시청자 여론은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두 번째 방송을 준비했다. 아주 심혈을 기울여 방을 세팅하고 좀 더 과학적인 컨텐츠를 준비했다. 얼음 드럼통에 입수하기, 벌을 풀고 몸에 꿀 바르기, 구십육 도 보드카 먹기. 아, 이것은 뇌절이었을까? 결과는 아주 존망해버렸다. 벌이 한 마리도 달려들지 않았으면 물론 시청자들이 재미를 느끼지 못했다. 심지어 아직도 자아를 버리지 못했다. 두 번째 방송 후 고민에 빠진 최지한, 시청자들의 채팅을 돌려보며 잘못을 시인하고 다시 방향성을 재정립했다. 이 차 노선 변경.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시청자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는 점이었다.
좀, 좀 멍청하긴 한데
이후 혼자 테스트 방송을 켜서 다시 여론조사를 하기 시작한 최지한.
잘생겼으면 쳐들어온다.
시청자들이 원하는 것을 요약하자면 단순했다. 옷 벗고 춤추고 남캠을 해라.
상관없어요.
그중 시청자가 추천한 것은 코카인 댄스.
근데 그런 의도를 보이면은 그거는 못 참.
그렇게 최지한은 집에서 홀로 코카인을 연습하게 되는데 춤에 재능이 없더라도 춤을 잘 춰 보이려면 표정과 포인트를 살려야 한다고 들었다. 한마디로 본인이 세상에서 가장 치명적이고 섹시하다 생각하며 자신감을 가지고 춤을 춰야 한다는 것인데 최지한에게 이것은 너무나도 커다란 시련이었다. 현자 타임이 너무나도 강력했다. 당장에 스스로 죽방을 갈기고 싶을 만큼 괴로웠다. 하지만 계속 되새김질했다. 자아를 버려야 한다. 자아를 버려야 한다. 나는 그저 광대 딴따라일 뿐이다. 과연 최지한은 비제이로 성장할 수 있을까? 다음 화에 계속.
아!